그건 바로 드래곤볼 손오반이다. 매우 어린 나이에 초사이어인 두 각성을 손오공과 베지터보다 먼저 한 케이스가 손오반. 잠재된 전투력으로는 손오공, 베지터보다 강하다는 언급은 슈퍼가 아닌 정사에서도 자주 나온다. 강해지려고 매일 훈련하면서 노력하는 손오공, 베지터와는 다르게 공부만 하는데도 정사로 인정받는 마인부 편까지 흡수, 퓨전 없는 단일 개체로는 미스틱 손오반이 최강. 슈퍼 기준으로도 재능이 손오공 이상, 얼티밋 모드만으로 블루 완성형에 근접한 전투력이 나옴. 슈퍼 극장판까지 확장하면 비스트 손오반이라는 무의식의 극의 손오공과 자의식의 극의 베지터만큼 강함. 신의 기술도 아니고 진짜 잠재 능력만으로 신의 기술에 근접. 그런데 손오반은 잠재 능력이 전투력에만 있는 게 아니다. 엄마 속을 한 번도 썩인 적이 없으면서 공부도 놓지 않아서 20대 중반에 생물학 교수로 재직 중이고 공부 능력도 최상인지라 대학에서도 딴짓하면서 수업에 집중하지 않아도 1등급만 받음. 연애도 잘해서 잘 나가는 배우도 탐내는 예쁜 아내까지 둠. 장인어른은 세계관 내에서 엄청난 부자로 유명한 미스터 사탄. 그런데 외모도 잘생긴 미형이라 학교에서도 인기가 많았고 성격도 세계관 내에서 제일 온화하고 지식을 탐구하는 성향이라 지적이기까지. 예의 바른 성격이라 주변인은 물론 친구한테까지 존댓말로 대화하고 술도 맞지 않아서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하는 성격. 그레이트 사이어맨으로 활동하면서 도시의 영웅이 되어서 명예의 전당에 등록되고 영화까지 만들어지고 동상도 세워짐. 이 정도면 사실상 드래곤볼 세계관의 차은우가 아닐까 싶다.